자, 베라크루즈 차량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먼저 여기 공조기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공조기는 제일 중요한 거는 리어 열선이 잘 들어오면 됩니다. 리어 열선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미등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색감 조정이 됩니다. 색감 조정되고 있고, 모드 버튼 활성화 잘 되고, 공조기 바람 표시 이렇게 다 잘 나옵니다. 이렇게 공조기 개조 다 되었고요. 후방 카메라는 AHD 후방 카메라 국산 제품입니다. 카메라 교환해서 광각입니다. 170도 광각 카메라로 교환이 다 되었으며, 측면의 미등 버튼은 순차적으로 8가지 색상이 자유롭게 변경이 됩니다. 그렇게 설정해 드렸고요. 자, 유튜브 화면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CPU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램이 4기가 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버퍼링 하나 없이 이렇게 굉장히 빠르고요. 넷플릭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넷플릭스. 자, 로그인 되었고, 넷플릭스 역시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비디오 플레이어 한번 틀어볼게요. 자, 비디오 플레이 틀고, 그리고 티맵 틀고, 자, 유튜브 틀고요. 그리고 뭐 음악 틀고, 자, 이러면 앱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여러 가지 앱이 실행되고 있는데, 티맵 잘 나오고요. 그리고 비디오 플레이어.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굉장히 움직임이 자연스럽습니다. 여기도 후방 카메라 넣어도 카메라 굉장히 빠르게 전환되고요. 제끼면 다 화면 없어지고, 팝업하면 작아지고, 여기서도 커지고, 또 이런 식으로 다 조정됩니다. 자, 티맵 설정 다 됐고, 안심주행하기, 이건 눌리면 안심주행 되고요. 자, 음성인식도 지원합니다. 여기 마이크 부분을 눌러서 서울시청 동해물 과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 굉장히 잘 됩니다. 음성인식 굉장히 잘 되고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까지 다 적용을 해놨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노이즈, 차량에서 발생하는 노이즈는 없을 거고요. 자, 그리고 뭐 뮤직 플레이어, 이건 음악, 핸들 리모컨 적용 다 됩니다. 자, 넘김 버튼 다 되고요.
나머지는 하나하나 차에서 앉아가지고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디오도 jack by jack으로 해서 라디오 다 설정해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옥디스크 김윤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샤 기자키 박세진입니다.
자, 라디오 나오고 있고 제가 멀티태스크 기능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아, 근데 오늘 오프닝이랑 이 가죽이랑 참 잘 어울리네요.
자, 서울시청으로 목적지
맞아요, 맞아요.
여기 뭐 목적지 하나 잡아가지고 가보겠습니다.
누군가에게 그리운 사람으로 첫 번째로 떠오르는 사람.
자, 제가 지금 테스트하는 거는 내비 소리가 나올 때 말소리가 죽는 거를
바로 아이일까?
아니지 않을까요?
테스트할 겁니다.
<laughs> 윤희 씨, 눈 보고 얘기해요.
네. 아니,
<laughs>
잠시 후 유턴입니다.
나도 그렇게 똑같이 생각했는데 아니겠지 싶네요.
네네. 왜요, 왜요?
자, 현재는 내비 소리와 말소리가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누군가한테 그리운 사람이 될 수도 있죠.
자, 이런 경우는
그래요. 그래도 참 좋겠네요.
그죠?
설정에 들어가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면 참 세상 살만합니다. <laughs>
내비 음량비를 줄이시면,
그렇네. 아, 되게 좋네요. 생각하게 되네요, 진짜.
음,
오프닝.
자, 조금 기다려 볼게요.
그냥 아련하게 그냥 떠올리기만 해도
300m 앞 중리 사거리에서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 방향 좌회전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소리가 먼저 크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라디오 소리가 죽습니다.
1차로를 이용하세요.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토요일은 독서거리 오늘 오는 날입니다. 김겨울 작가님과 함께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번 주에 얘기해볼 책은요, 하미나의 미친.
자, 이런 식으로 차량 멀티태스킹 기능까지 다 적용하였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 경기도 용인에서 방문하신 베라크루즈 차량이고요. 자, 시간 굉장히 늦었습니다. 10시 6분 올라가시면 새벽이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설명드린 거 다 설명드렸고, 풀 흡음지 작업 다 해드렸고요. 서랍장 다 해드렸고, 공조기 개조 다 해드렸고요. 카메라 교환했고, 기어봉도 바꿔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하나 새로 깔아드렸고요. GPS 수신 현재 다 잘 되고 있습니다. GPS 수신 다 잘 되고 있고, 뭐 하나 빠진 거 없이 작업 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멀리서 방문해주신 고객님 감사드립니다.